네, 안녕하세요. 일월 삼일 목요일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분할 매도 사분의 일씩 내도록 하겠고요. 자, 조건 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아홉 시 넘어가면서 장 출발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매도하면서 종목들 정리해 나가도록 하겠고요. 자, 초반에 뭐 상승 출발한 종목들 많이 보여서 계좌 분위기 뭐 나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뭐 강하게 삼 퍼센트 이렇게 올라와주는 종목 없이 어, 소폭씩 뭐 강보합권 정도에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. 음, 에스티씨 요런 게 어저께 좀 상승 마감했고 오늘 좀 추가적으로 상승하는데 정정 통해서 조금 한번 매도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양지수 나왔습니다. 코스피는 뭐 소폭 하락했고요. 코스닥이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했습니다. 자, 에스티씨, 어, 요거 정정 내놨는데 매도가 안 되고 나서 지금 쭉 밀리고 있네요. 천육백구십오 원. 어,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고점 대비해서 쭉 밀리면서 삼 퍼센트 내려갔고, 어, 지금 종목들이 하락 반전한 종목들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, 음, 계좌가 뭐 좋다고 할 수는 없겠고요. 지금 음, 종목을 하나도 매도를 못했는데 일단 매도를 좀 해야겠죠. 우리산업홀딩스 요거는 오늘까지인가 아마 단일가 매매 진행되고 내일부터는 좀 풀릴 것으로 보이는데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지금 뭐 삼 퍼센트 올라와주는 종목 없이 일단 출발을 했고 정정을 내놨던 에스티씨도 매도가 안 됐는데, 음, 순차적으로 올라오는 종목들 위주로 조금씩, 어, 매도를 해나가도록 해보겠고요. 일단 오늘도 마찬가지로 초반 뭐 아홉 시 삼십 분, 열 시 이전에 종목들 줄여놓고, 음, 세 시까지 또 남은 종목들 가지고 좀 기다려보는 방법으로 매매 진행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보유 종목들도 그리고 지금 시장도 마찬가지로 거의 변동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뭐 한 십사 분 정도밖에 지나지 않긴 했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시장 방향성 알 수 없는 상황이고요. 음, 저희 계좌 내 종목들도 뭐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 전혀 없이 어, 뭐 에스티씨, 에스아이리소스 요 정도만 좀 정정을 통해서 일부 물량 덜어냈습니다. 에스티씨 거의 다 매도했고요. 일단 에스티씨 한 종목 끊어놓고 그 다음에 에스아이리소스 이렇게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 들어가 있는 종목 먼저 매도하고 나서 그 다음에 남은 종목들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희 보유 종목에서 형지 아이엔씨랑 계양전기가 한 뭐 한 십이 퍼센트, 오 퍼센트 손실 들어가 있고 다른 종목들은 지금 조금만 상승 나오면 전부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들인데 일단은 좀 시간을 갖고 반등 나오는지 지켜보면서 조금씩 정정 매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코스닥 지수도 네, 하락 반전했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, 코스닥 모두 영 점 삼 퍼센트 내외 하락하고 있고 저희 보유 종목 판타지오를 제외한, 어, 다른 전 종목들 파란불 들어와 있네요. 자, 우리산업홀딩스도 아홉 시 삼십 분에 다시 한번 밀리면서 또 손실권 들어가 있습니다.
그래서 오늘 종목들이 뭐 삼 퍼센트 이렇게 세게 올라주는 종목이 케이씨티인가요? 이거 한 종목 올라왔는데 그 외에는 종목들이 대부분 상승을 해주지 못하고 지금 판타지오마저도 파란불 들어오면서 지금 남아있는 전 종목 파란불 들어왔습니다. 하락하고 있는데 일단은 뭐 좀 반등 나오는 거 한번 기다려 보면서 좀 뭐 홀딩한 종목들 가지고 좀 매매 계속 진행해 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지금 장 초반하고 시장 분위기가 살짝 바뀌었네요. 코스피는 이천선이 일시적으로 이탈됐던 이후로 상승 반전하면서 이천십삼 포인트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하고 있고요. 반면에 코스닥은 한 영 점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있으면 장 초반에는 코스피 하락, 코스닥 상승 출발했는데 지금 시장 분위기 살짝 바뀌어 있고요. 음, 시장과 별개로 저희 종목들 그냥 크게 움직임 없습니다. 현재 뭐 고점 대비 한 삼 퍼센트씩 좀 밀려난 종목들 보이는데 일단은 뭐 크게 하락하거나 상승하는 종목 없이 여전히 홀딩하고 있는 상태고, 음, 크게 움직임 나오지 않는다면 해당 종목들 네, 홀딩한 채로 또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오후 세 시 넘어가고 있고요. 오늘 시장이 생각보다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코스피 이천선 무너졌고, 저 코스닥도 일 점 육 퍼센트 이상 급락하면서 지금 육백육십 선마저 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도 좀 뭐 정강 후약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저희 보유 종목들 좀 고점 대비 내려온 종목들 많이 보이고 있죠. 자, 형지 아이엔씨 같은 경우는 아까 순간적으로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올라갔다가 다시 하락 반전하면서 네, 지금 고점 대비 한 칠 퍼센트 가까이 내려왔고요. 차이나 그레이트도 오 퍼센트, 뭐 판타지오 한 사 퍼센트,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어려운 장에서 종목들 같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조건 검색식의 종목들 뭐 한 열 종목 내외로 걸릴 것 같은데 열 종목 정도는 뭐 주문이 나갈 수 있는 현금 보유하고 있고, 자, 매수 체결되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일월 삼일 목요일장 오늘 모두 마감했습니다. 오늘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죠. 코스피가 결국에 이천선 무너지는 모습 보여줬고 코스닥도 육백육십 선 이탈했습니다. 자, 세 시 이후에 지수가 조금 더 밀리면서 코스닥은 일 점 팔 퍼센트, 코스피 한 영 점 팔 퍼센트, 코스피 이백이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한 거 보니까 대형주들이 조금 더 약했던 하루였던 것 같고, 자, 일단 저희 종목들도 오늘 좀 파란불 다 들어와 있는 종목들 지금 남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매수된 게 넵튠부터 유에스티까지 총 여섯 종목 매수됐습니다. 자, 오늘 조건 검색식에 생각했던 것보다, 음, 좀 더 종목들이 많이 걸려서 자, 엔지스 테크놀로지까지만 매수 주문이 나갔고요. 바이오스마트, 해성 옵틱스는 매수 주문 나가지 못했고, 자, 여섯 종목 중에 엔지스 테크놀로지랑 유에스티가 조금 더 하락하면서, 음, 저희 계좌도 세 시 이후에 좀 계좌 손실이 조금 더 커졌네요. 그래서, 어, 초반에 일부 상승할 때 종목들 많이 줄이지 못한 것이 오늘 계좌 손실이 좀 났다. 뭐 요 정도로 말씀드리겠고, 오늘은 매매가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매매 수익 현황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월 삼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매수는 총 여섯 종목 되면서 삼천만 원, 오늘은 매수가 좀 더 많았고요. 매도가 한 천팔백만 원 정도니까 매수가 한 천만 원 이상 조금 더 많았네요. 그래서 오늘 뭐 따로 손절을 막 진행하진 않았고 수익을 크게 본 종목도 없죠. 초반에 뭐 강하게 상승해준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일단은 뭐 광전자 오늘 이거 사-, 매수해서 사분의 일 매도된 것까지 해서 케이씨티 일 퍼센트, 네, 일 퍼센트대 세 종목 있네요. 그래서 총 삼 승 기록했고, 그 다음에 에스아이 리소스 무승부죠. 일 무. 그 다음에 형지 아이엔씨는 아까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올라오면서 절반 매도됐습니다. 뭐 손실이 크게 나고 있던 종목인데 일시적으로 상승 나오면서 절반 매도되고 다시 쭉 내려가고요. 자, 그래서 삼 승 일 무 일 패 기록했고, 자, 손익금액 오만 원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오백만 원 기준으로 하면, 음, 오늘 매도한 종목들 누적 손익은 일 퍼센트, 일 점 영 퍼센트. 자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새해 들어서 어제 오늘 뭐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하는데, 자, 일단은 이천십구 년도 스타트가, 음, 좋지 못합니다. 저희 계좌는 어제 좀 수익이 났으나 오늘 다시 손실이 나면서 뭐 본전 수준이 아닌가 지금 생각이 되는데, 자, 시장 자체가 지금 새해 들어서 좋지 못하기 때문에 좀 반등이 나오길 기다려 봐야겠고요. 저 오늘 매수가 조금 더 많이 됐는데 내일은 좀 반등장 나오면서 저희 종목들도 같이 좀 상승해서 좀 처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어려운 장에서 수고 많으셨고요. 자, 그리고 지금, 어, GangPRO 일 점 영구 버전이 기간이 만료되고, 자, 새로운 버전 준비 중인데, 음, 내일부터는 일 점 일공 버전 뭐 일부 기능 추가됐습니다. 매매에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만 일부 기능 추가되었고, 오늘 저녁에 일 점 일공 무료 버전 카페 통해서 배포해드릴 계획이니까 네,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고 또 내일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